아, 안녕하세요. 빠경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자동차 순위를, 어? 뭐지? 가격 써있죠? 아, 이거. 어, 제가 좋아하는 차 일 위는 허버보드이고요. 속도는 매우 빠르면 아니고 빠라, 빠름에다 핸들링은 가벼워요. 부드러우면서 가벼워요. 오, 어때요? 이렇게 가볍지 않아요, 이거? 자, 이게 장점이 유모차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 위는, 그리고 한 번쯤은 실제 세계에서 타보고 싶어요. 이 위는 바나나 자동차. 이거 바나나 자동차를 좋아하는 계기는 음, 그거 핸, 제가 바나나를 엄청 좋아하고요. 그래서 바나나 차로 이렇게 바나나 차가 바나나 차가 이 위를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삼 위는 삼 위는 오, 뭐, 무슨 오토바이인데 이건 제가 출석을 안 하고 힘들게 얻은 거예요. 응? 어, 헐, 헐, 헐. 출석도 안 했어요, 여기까지. 이건 또 뭐죠? 오, 이거 카툰. 어, 황금에그. 자, 이거예요. 조금 핸들링은 무거워요. 속도는 중간이면 핸들링은 무거워요. 무거우면서도 가벼워요. 이걸 뭐라고 하죠? 무가? 무가? 와, 무가, 무가, 무가! 사 위는 머슬카입니다. 왜냐하면 머슬카는 속도가 그렇게 나지 않아요. 근데 자동차 가게에서 제일 비싼 자동차로 얼마지? 천팔백! 나 이거 천팔백을 얼마나 입양 게임을 많이 해서 얻었는 줄 알아? 머슬카예요. 음, 나 차 뽑았어. 비켜! 와! 내 머슬카!
와와와와와와와와와 와, 내 머슬카. 자, 오 위는 겨울에 나온 썰매예요. 이거. 왜냐하면 이거 값어치가 너무 좋더라고요. 속도는 중간에다 핸들링이 너무 가벼워요. 제가 이거 물에 빠진 이유가 너무 핸들링이 가벼워요. 아니, 가벼운 게 아니고 매끄러워요. 조금만 터치해도 조금? 오오오오, 너무 가벼워, 너무 가벼워. 오, 가벼워. 그리고 몇 위지? 육 등은 아이스크림 자동차. 노래를 틀을 수가 있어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바바바바. 그 다음은 하트 허, 호버보드. 어? What? 어, 안 돼, 안 돼. 안 돼, 하트 호버보드가. 와. 어휴. 그 다음은 전설 카세트예요. 왜냐면 전설 카세트가 일 위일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빠른 차가 굳이 필요하지도 않거든요. 근데 값어치가 너무 높아가지고 새드 얻고 싶어서 그냥. 그리고 빠르게 이동하는 게 장점이에요. 멋있는 것도 장점이고, 에, 장점이고요. 머슬카. 오, 머슬카보다 너무 멋있는데? 뚝! 어, 오! 와, 외모를 보시죠. 이게 제일 차 중에 비싸다는데, 마차 말, 빼고, 마차 빼고. 어, 내리고, 자, 자, 앞모습부터 보시죠. 와. 아니, 잘 감상하게. 옆모습, 뒷모습. 와, 아주 멋져요. 아주 멋지고, 두 번째 자동차 뭐지? 이 차지? 이건 좀 멋지지 않다. 오, 뒤에 차. 오. 이건 페라리 같고, 이건 그냥 경주차 같고, 부가티. 간지. 와, 부가티? 부가티. 와. 간지나. 내가 이런 사람.
빠, 오, 꼬링. 그 다음은 리무진. 와, 리무진. 오. 이거 리무진 색깔 바꾸시는 분 모르겠지만 여기에서 검은색을 고르고 내렸다가 소환하면 검은색. 이거 검은색이 될 것 같아. 네, 아니네. 리무진은 검은색이 돼요. 그리고 전 좀 밝은 색을 좋아해요. 이런 색도 좋고 이런 색이 날 것 같아. 시원한 색깔 이런 거. 그 다음 차는 기차. 이거 진짜 힘들게 얻었는데 너무 실망이 컸어요. 속도도 이렇게 느린 데다 값어치도 안 좋고 좋다고는 할 수 없고, 그리고 뭐 아무데나 소환을 할 수가 없어. 와! 아무데나 소환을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자, 보세요. 여기다 소환하려면 어? 어? 아니네. 좁힌 구간. 어? 좀 실망이 더 컸는데 여기엔 절대 소환이 안 될 거예요. 봐봐요. You can't set of of 어, 어, 파란색으로 바뀌었다. 어, 은색으로 바꿔. 어, 파란색이 진짜 낫다. 너무 좁아서 소환이 안 된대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차 지금 업데이트 되고, 어, 어 이제 된다. 빵, 빵. 자, 기차 다음에 이거요. 이거예요. 이거 왜 실망이 크냐면 슈퍼카처럼 그렇게 멋지진 않아요. 값어치는 강아지도 안 돼, 고양이도 안 돼. 왜냐? 거래를 할 수 없다. <gasps> 든든든. 어, 페라리 같다. 페라리, 페라리. 자세히 보니까 멋지네요. 어, 페라리. 어, 안 보여. 어, 얼마나 낮으면 안에가 안 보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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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페라리 안 보여요. 그리고 에스유브이. 어, 아니, 이상하다. 음... 외모를 봅시다. 뒷모습은 좀 이상하게 생기고 앞모습은 좀 그 기아차 같죠? 기아차? 기아차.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이 이겁니다. 응? 뭐지? 오, 이거 원숭이 박람, 박람회 환영회 때 이거 제가 열 개나 샀는데 알비노 몽키가 안 나왔어요. 로벅스짜리. 너무한 거 아닙니까? 어. 확률이 천 로벅스인데. 그리고 피자 외발 자전거. 롤롤롤롤롤롤. 오, 도너 외발 자전거 같아. 그리고는 이거요. 아니, 이게 아니라 이거예요. 이게 아니라 이거예요. 이거는 어디서든 소환이 가능해요. 집만 빼고. 타타타타타타타타. 화목한 대저택에 후입 후야 후야랄랄라 홀로 홀랄랄랄랄라. 어어어어 안돼. 내 실력이 좀 부족했구나. 여러분, 제가 버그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펭귄 이게 필요하고. 자자자, 어때요? 응. 응? 어. 자, 하늘성에 가보겠습니다. 음. 자, 오십삼 초에 출발한다니까 이것만 타고 끝날게요. 제가 버그를 알아가지고. 오, 우리, 우리 펭귄이 어디 갔지? 하고 일 인칭으로 해주시고, 음, 이렇게 기다립니다. 아, 안 되면 완전 절망적이죠? 자, 이십삼. 안 될 것 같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사, 삼, 이, 일.
아, 역시 안 되네요. 자, 호버보드 꺼내고 나가겠습니다. 와, 오! 하늘을 납니다! 여러분, 안 떨어져요. 오! 하늘을 나는 호버보드가 있어요? 어, 입양에는 그거 땅에만 하는 호버보드가 있는데 이게 되네요? 오, 진짜. 열기구가 저렇게 저기 다리에 끼워가지고 하는 버그는, 하는 법인데 이렇게 가능하네요. 와, 신기방기. 사람이 날고 있어! 와, 이거 레전드죠? 뚝! 날 수 있어요? 날 수 있어. 음, 헛! 오, 안녕. 여기까지 가겠습니다. 그럼 안녕.